스매쉬? 아, 너무 잘하던데? 그것 때문에 아마 또 싸움 오지게 날 것 같습니다. 티원이 대단합니다.
어, 요즘에 라인 swap이 되더라도 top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초반 라인 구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네.
어, 근데 벽궁?
어 이게
어, 벽에 제대로.
어, 이거 한 방에
벽으로 와!
어, 카탑을 오브젝트 나오거든요. 삼 유충은 챙겼고요. 케이티. 웨이를 조금씩 때려주는데 그래도 창 예.
이게 사전.
와.
와!
석점과 스매시!
야!
스매시 강타!
정말 선체로 다 맞고 갔는데요?
와.
레오나 여기 있는 거 같은데? 형들? 야 레오나, 레오나 보자 레오나 보자. 레오나 살짝 칠 생각 할게 이거. 시영 갈게. 고함 쓸게 이거. 잡았어.
아, 그러니까 보통은 leveling까지 말리면 그게 이제 제일 최악의 상황이었는데.
예. 오, 이거 달려드는 겁니까?
어, 이거 이거 비전 풀감수하면서
막다! 빵! 빵!
와!
아니 진짜 스매시 super crack 플레이!
가자! 도발! 와, 이거를 뒤에서 똥을
와!
살짝 빠지면 있긴 해.
만.
얘 노, 얘 노플이지? 거기 이거. 간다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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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가자 가자 가자. 잡자 잡자. 바로 가자.
됐어요.
정면에서 같이 받는 구도를 케이티 롤스터가 한 번만 받아낼 수 있으면 조합의 파워가 나오거든요.
예.
라칸이 그냥
어, 나 먼저 캐리아가 왔다 갔다 하고요.
먼저 긁으면서
떴고, 예, 그리고 판테온
페이크 왔습니다.
뒷부리미.
세계 중계.
강림.
커즈.
근데 이게 커즈가
시험관 폭탄.
커즈가 한번 핑퐁을 했고 방패 돌격 썼고요.
막다른 막다른 막다른.
단출 견인.
씨씨 연계는 어쨌든 되긴 돼요. 근데
그리고 이거
아, 나
카트 구도에서 와
오로라가 일단 딜을 지원해서
웨이 비디디 버틸 때 비디디 비디.
스매시가 와
아, 이거까지 잡히면 한 방에 쓸렸어요.
한 대기하고 있습니다. 케이티도 이러다가 속도 한번 내니까 먼저
뭉쳐 있으면 불바다입니다.
어, 오로라 쪽?
들어갔어. 들어가서 안 뺐다.
그러니까 아예 먼저 보내는 모습이죠.
라칸이 한번 엄호해 주는데 오로라 잡았는데요.
오로라 잡았고요. 그런데 그 다음은요.
일단 잘 터뜨리긴 했거든요. 근데 이 상황에서 스웨인이 버티면서 직스가 때리는 것 좀 봐야겠는데요.
그래도 예, 스웨인이 슬로우 붙여주고 예, 들어온 판테온 일단 밀어냈고
안배사 잘 긁고
오, 전멸.
오,
요렇게 빠지면
와, 이거 진짜 오로라 잘 터뜨리긴 했는데
각이 잘 나오니까 케이티도 한번 참았죠.
예.
그리고 뒤에서 와요. 뒤에서 어, 이거 진영을 진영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어, 이퀄부터 자, 달려듭니까?
긁으면서
비디디
직스가
직스 쪽 라인이 완전 뚫렸는데요.
와, 이게 몸이 뚫렸어요.
아, 이게 한 방에 일단은 쓸렸고
예.
근데 유역에서 아 화력이 좀
최대한 버텨는 보는데
커즈 컷.
부족합니다.
힘이 부족해요.
갑자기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결국 다섯 명 다 죽이네요.
네. 오,
스매시.
야,
사실 예, 롤파크 중에 데뷔하면서 이 정도 했으면 피오에 먹을 만하죠.
갑자기 원딜을 바꿨죠. 원딜 바꿈. 원래 구마유시 쓰다가 스매시로 바꿨죠. 근데 제가 보기에도 약간 구마유시가 아슬아슬하긴 했어요. 아, 뭔가 하, 느낌이 조금 떨어져.
조금 조금 케이틀린 할 때 잘하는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스매시로 바꿨어 갑자기. 전 무슨 병 걸린 줄 알았어요 구마유시가. 근데 했는데 어, 이즈리얼을 너무 잘해버린 거야. 어? 어 이즈리얼 왜 이렇게 잘해? 그리고 다른 것도 다 잘하죠. 뭐 자야, 뭐 케이틀린, 징크스 이런 거 하는데 다 잘해버리는 거야. 어 이래가지고 사람들은 슬슬 의문을 품죠. 어? 이런 구마유시는 왜 쓰지? 그러면은 또 구마유시 팬들이 난리 나겠죠. 미친 새끼들인가? 또 이러면서 또 이제 교전 나겠죠 뭐. 안 봐도 뻔합니다. <laughs> 존나 싸우는 거죠 뭐. 근데 참고로 저는 구마유시 좋아합니다. 그런 캐릭터 너무 좋아해요. 근데 어? 이런 의문이 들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스매시가 너무 잘함. 구마유시가 열심히 하죠. 저도 구마유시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실력으로 딱 극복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스매시가 딱 이제 경기를 시작하려 그러는데 어? 어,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laughs> 이제 몰래 이제 약을 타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어? 어 배 아파. 어휴 게임하다가 똥을 싸버리는 겁니다. 딱 김정일 코치 이제 보면서 어 스매시 오늘따라 이렇게 똥을 싸지? 구마유시 제가 해보겠습니다. 딱 한 다음에 실력 보여주는 거죠. N 망상이었습니다. 이런 스토리로 <laughs> 다시 원딜을 뺏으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마유시가 근데 딱 봐도 팬이 많아 보이긴 해요. 왜냐하면은 프로게이머가 잘생긴 프로게이머가 별로 없어요. 구마유시가 인기 있는 이유, alpha male이기 때문입니다. Alpha male이란 뭐냐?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alpha male의 느낌이 다 달라요. 첫 번째, 일단 잘생겼습니다. 그 평균 프로게이머 얼굴 평균이 사실 그냥 한남이거든요. 예, 한국 남자가 약간 좀 뭐랄까 피부 안 좋고 그냥 안경 끼고 눈 작고 아 요런 느낌이란 말이야. 솔직히 좋아하기 힘들잖아요. 아무리 잘해도 페이커급 아니면은. 근데 구마유시 잘생겼잖아요. 두 번째, 키도 큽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필 옆에 케리아가 있어. 그래서 뭔가 자기 자신을 케리아에 약간 좀 대입시키면서 뭔가 설레기 시작하는 거죠, 여성분들이. 이러면서 구마유시 팬 여성분들이 약간 좀 케리아에 대입을 하는 거죠. 세 번째, 좀 뭐랄까요? 자신감과 조금 할 말 좀 다 하는 이런 거. 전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남자가. 남자가 진짜 여러분 진짜 별거 없어요. 남잔 자신감입니다. 남자가 좀 자신감 있게, 예, 할말하고 다 때려 부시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요, 여자들이 무조건 좋아합니다. 막 겸손 떨고 재미없어요. 재미없어. 빈 보세요, 빈. 빈도 alpha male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얼마나 멋있냐. 근데 이제 빈은 이거 두 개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거 두 개가 없어가지고 구마유시급이 아닌 거예요. 아, 빈도 존나 멋있는데. 저 빈 좋아합니다. 멋있잖아요. 자신감. 남자는 자신감! 이겁니다. 찐따와 alpha male의 차이점.
여자 앞에서 어떻게 대화하느냐, 이거 차이거든요. alpha male은 여자 앞에서 어떻게 대화하는지 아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여유. 그리고 뭔가 경험이 많아 보임. 이게 바로 여자를 사로잡는 매력 포인트라는 겁니다. 근데 찐따 새끼들은 어떻게 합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러면서 막 위아래 훑어. 이게 존나 짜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머릿속에서 뭐 이상한 생각하고 있겠죠. 어, 가슴이 여기 만지고 저기 만지고 이런 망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는 바로 혐오감이 들죠. 어, 이 새끼야, 날 위아래로 훑어, 찐따 새끼가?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돼. 아니 이게 위아래로 훑으면서 머리가 다 보인다니까요. 머리 안이. 아이스케이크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안에서. 여기 만지고 저기 만지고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럼 여자 입장에서 얼마나 더럽겠습니까, 기분이. 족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결국 구마유시가 스매시를 이기려면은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 티원, 그 프로게이머는요, 여성분들 정신 차리십시오. 그냥 실력이에요. 여기는 이성적으로 해야 됩니다. 프로게이머는 어 잘생겼다 안 됩니다. 여기는 배우 뽑는 자리가 아니에요. 귀엽다 아닙니다. 무조건 실력으로 증명해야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잘해야 됩니다. 예. 스매시 이기려면 잘해야 돼요. 근데 딱 보니까 저 스매시가 좀 잘하긴 합니다. 제가 봐도 모자람이 없어요, 아직까지. 찐따 새끼들의 문제점이 뭔지 압니까? 구마유시의 단점만 찾으려 그래요. 구마유시가 슬슬 폼 떨어지고 못하면은 질투나잖아요. 아, 이 새끼 잘생기고 키도 크고 자신감도 있는데 여자 팬도 너무 많아. 배탈 나버리는 거예요, 배탈 나. 아유, 배야! 그러니까 조금만 못하면은 히히 콕콕콕 이렇게 찌르는 거죠. 아, 지금 페이커 존나 잘하네. 페이커 찌를 수가 없는데 구마유시라도 찔러야겠다. 이렇게 해서 자신의 열등감을 회복시키는 거죠. 열등감 많은 사람들은요, 그냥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어요. 이 새끼를 내가 있는 곳까지 끌어내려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합니다. 이 생각밖에 안 해요. 하, 이러면 안 됩니다. 사람을 볼 때는요, 장점을 찾으세요. 장점을. 제발. 장점을 찾아. 구마유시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나가? 왜 성공했지? 딱 보세요. 얘가 왜 성공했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를 여기 이렇게 저처럼 다 써놓으세요. 그러고 아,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잘 나가는구나. 그럼 님도 이렇게 되도록 노력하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그냥 단점을 찾으면 고칠 게 없어요. 장점을 찾아야 돼. 근데 요즘 애들은 그냥 어떻게든 긁으려고 그냥 어떻게든 단점이 옛날이랑 똑같습니다. 옛날 임진왜란 시절 이순신이 너무 잘 나가고 너무 완벽하고 멋있으니까 어떻게든 열등감 넘치는 신하 새끼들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 보세요. 아, 이거랑 똑같습니다. 사백 년 지났는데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똑같아요, 이거랑.